안녕하세요. 저는 세종교육에서 의치대반 영어를 맡고 있는 임경란이라고 합니다. 이천이십이 년 수능이 이천이십일 년 수능보다는 어려웠어요. 지난번에 이제 유월하고 구월 모의평가를 봤었는데 이 모의평가보다는 쉬웠다. 그래서 이제 평가원에서 수능을 너무 난이도를 좀 낮췄다라고 생각을 했는지 유월, 구월 모평부터 난이도를 조금씩 조금씩 높여서 올해 수능은 작년 수능보다는 조금 더 어려웠다는 그런 전반적인 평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선생님도 문제를 풀어봤지만 작년보다는 조금 더 어렵게, 어렵게 느껴졌어요. 네, 그래서 어, 작년보단 어려웠고 육, 구 모의평가보다는 쉬웠다. 역시나 이제 모든 수험생들이 느끼는 게 다 비슷비슷할 거예요. 물론 이제 어, 사 등급 이하의, 그러니까 영어에 좀 어려움이 많은 친구들을 제외하고 일, 이 등급 또는 뭐 이, 삼 등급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학생들이 모두 다 체감하는 어려운 문제는 다 똑같아요. 다 똑같은 것 같아요, 선생님이. 근데 내가, 아, 제 입장에서 아이들을 이렇게 문제를 풀어보고 틀린 문제를 보면은 거의 다 비슷해. 틀린 문제가요. 그래서 이십일 번 추론 문제. 추론 문제가 예전에보다는 조금씩 조금씩 더 어려워지고 있는 체감이 느껴지고, 그 다음에 삼십이, 삼십사, 어, 삼십삼 번도 좀 어려웠다고 하더라고요, 학생들이. 그 다음 삼십팔 번. 이게 이제 그 모의고사에서 킬러 문제인데, 여기서 이제 뭐 일, 이 등급 나누기도 하고, 이제 여기서 이제 뭐 빈칸이나 어순 맞추는 문제를 좀 더 어려워하는 학생들은 이, 삼 등급에서 등급이 왔다 갔다 하는 문제들이 여기에 다 몰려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항상 비슷해요. 추론 문제, 그 다음에 빈칸, 빈칸 넣기, 그리고 그 순서, 순서 배열하는 문제를 모든 학생들이 다 비슷하게 어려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이비에스 직접 연계를, 직접 연계, 직접 연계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직접 연계가 됐었던 시절이 있었어요. 한, 네, 한 칠, 팔 년 정도를 이렇게 직접 연계를 해서, 어, 수능을 냈었죠. 그래서 그때는 아이들이 영어 공부라기보다는 이비에스를 달달달달 외우는 그런 내신 공부를 수능에 했었어요. 그래서 영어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어, 암기 공부를 했었죠. 네, 영어 공부가 아니라 그냥 암기 공부를 했었어요. 왜냐? 이비에스에서 칠십 퍼센트 나오니까. 그런데 여러분도 이제 한 삼, 사 년 전부터 직접 연계가 아니라 간접 연계로 바뀌었는데, 간접 연계로 바뀌니까 어때요? 글에 소재만 갖다가 쓰지 글 전체를 똑같이 내거나 주제를 같게 내지 않아요. 그래서 애들이 어? 이비에스 공부했는데 별로 도움이 안 돼. 그래서 간접 연계가 몇 년 동안 지속되다가 이번에 이천이십이 년 수능에 보니까 이렇게 공부하면 정말 말아먹겠군 이런 생각이 들었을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삼 년 내년 공부는 어떻게 하냐. 아, 내신 공부하듯이 수능 공부를 하면 안 됩니다. 내신 하듯이 수능 공부를 하면 안 된다고. 왜? 내신은 어차피 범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외워야 돼. 어쩔 수 없어요. 선생님도 영어 선생님으로서 막 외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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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싶지 않은데 외우지 않으면 문제를 못 풀어. 근데 내가 정말 영어에 대한 감이 좋고 영어에 대한 어떤 통찰력이 좋고 영어에 대한 내공이 많이 쌓여서 어렸을 때 책을 많이 읽었거나 그러면은 막 암기하지 않아도 구십 점 넘는 학생들도 있는데 이런 학생이 몇 명이나 될까요? 어, 반에서 뭐 한 명, 두 명 정도 있겠죠? 근데 대부분 애들은 다 외워서 중간 기말을 준비합니다. 근데 이제 수능이 이렇게 되다가 이렇게 바뀌었어요. 이제 간접 연계도 거의 없어요. 그러면 이제 수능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냐? 일단은 물론 등급마다 다 다른데 일, 이, 삼, 사, 오 여러 등급이 있죠. 그럼 등급이 낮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? 등급이 낮으면 일단 뭐 단어 많이 외워야 되겠지. 그리고 이 정도 되면은 아, 내가 문법이 좀 약하네. 그러면은 문법을 얇은 문법책을 한 권 정도 푸는 것도 괜찮습니다. 어? 나는 좀 삼십 번대에서 삼십구 번까지는 조금, 어, 사십 번대까지는 약한 것 같아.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지문을 많이 풀어보세요. 그럼 여기에 있는 지문을 많이 풀어보면은 점수가 정말로 자기가 열심히 하면 오르겠죠? 그러면 일, 이 등급에 갈 수 있겠지? 그럼 일, 이 등급에 가면 뭘 해야 되냐? 정말 자기가 자주 틀리는 그런 킬러 파트가 있어요. 그럼 그 킬러 파트를 약간 이거는 문제 푸는 요령을 요령이 필요해 이렇게 말하는 것도 조금 선생님으로서 좀 부끄러운 일이지만 문제 푸는 요령을 아는 애랑 모르는 애랑 좀 차이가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나는 빈칸이 정말 정말 나는 여기가 쥐약이야. 나는 순서 배열이 정말 쥐약이야. 그러면은 이 빈칸이나 순서에 해당하는 어떤 뭐, 뭐 좋은 선생님들의 강의를 뭐 수강료를 끊든지 뭘 하든지 해가지고 이 자기가 여, 부족했던 부분을 들으세요. 강의를. 근데 강의를 뭐 육 개월, 구 개월 이렇게 들으라는 게 아니라 강의를 그냥 한, 한 번만 들으면 돼. 그 부족한 거. 그러면은 한 뭐 한 이십 시간 정도 되겠죠. 어, 그리고 나서 강의에 의존하는 거는 네, 한 삼십 퍼센트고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자기가 이제 문제집 풀면서 깨달아야 돼요. 네, 내공을 쌓아야 된다고. 뭐 내공을 쌓는 거는 뭐 해야 돼? 문제를 많이 풀어야겠죠. 근데 문제를 생각 없이 풀면은 점수가 안 올라요, 절대로. 그래서 그래, 아, 문제가 요구하는 게 무엇인지 이거를 파악하셔서 연습을 하시면 등급이 조금씩 조금씩 오르는 거를 느낄 수가 있을 거고, 일, 이 등급 친구들도 아, 구십오 점 밑으로는 안 내려가겠죠. 자기가 취약한 부분을 연습하면. 네, 그리고 이제 그, 그 세 가지 아까 얘기해달라고 했는데 세 가지 중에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세 가지를 아까 등급으로 나눠서 얘기한 거예요. 일, 이 등급이 뭐 해야 되고 삼, 사 등급이 뭐 해야 되고 오, 육 밑에 이제 등급이 뭘 해야 되는지. 그래서 이제 여기 부족한 학생들은 뭐 일단 글을 못 읽어. 못 읽으니까 이 점수가 이렇게 안 나오겠죠. 그러니까 어휘를 외워야 돼. 그래서 어휘를 외워가지고 어 이제 조금 글이 읽혀. 근데 뭐 문장을 전혀 뭐 얘가 뭔지 뭐, 뭐 만약에 관계대명사면은 여기서 뒤에서부터 이렇게 가야 되는데 막, 막 헤매고 있어. 그러면은 이제 어법을 조금 어느 정도는 조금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수박 겉핥기 식으로라도 조금 한 번씩은 봐줘야 돼요. 그리고 나서 자기가 취약한 부분이 나온다. 그러면 취약한 부분에 대한 그 동영상 같은 걸 좀 보세요. 음, 인강 같은 거. 어, 인강 들으면서 아, 이렇게 푸는 거구나. 방법을 좀, 어, 습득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방법으로 문제를 많이 풀어보고 훈련을 해야 돼요. 그러면 시간은 걸리겠지만 차근차근 등급이 오르겠죠. 근데 지금 고삼인데 아, 막 시간이 굉장히 없을 텐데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하면은 등급을 하나, 두 개 정도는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 방금 전에 얘기했지만은 이제 의치대반 학생들이 이제 가장 포커스를 두는 거는 영어는 아니고 수학을 많이 포커스를 두는데, 영어를 잘하고 싶다. 어, 선생님 저는 영어를 뭐 일단 구십, 무조건 만점 받아야겠어요. 그러면 아까 일, 이 등급 여기 여기 얘기했듯이 내가 정말 나는 딱 모의고사 보면은 두 개 아니면은 세 개를 틀리는데 이 두세 개 틀리는 것도 진짜 다 완벽하게 해서 맞고 싶다 하면 이 두세 개를 틀리는 게 공부 잘하는 애들은 막 언제는 빈칸 틀리고 언제는 뭐 주제 틀리고 언제는 순서 틀리고 이렇지 않아요. 공부 잘하는 친구들은 항상 틀리는 게 똑같아. 그러면은 네, 본인이 취약한 유형의 인강을 들으십시오. 듣고 계속 들으라는 게 아닙니다. 인강 딱 그냥 하나만 들으면 돼요. 유형별로 뭐 한 열 시간 정도 되겠죠. 뭐 많으면은 뭐 스무 시간 정도 되겠죠. 그거 듣고 아, 선생님 이런 방법으로 푸니까 진짜 오답 확률이 적네요. 정말 이렇게 푸니까 안 틀려요. 하는 거를 본인이 깨달으면 돼요. 그리고 나서 어, 기출문제를 좀 푸세요. 기출문제 또는 어, 뭐 메가스터디나 이투스 같은 그런 사 업종에서 문제집을 에, 기출문제 말고 본 그 학원에서 만든 그런 문제집이 있어요. 그냥 그런 문제집 사다가 풀어도 좋고요. 왜냐면 기출문제 웬만한 건 다 풀어봤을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이제 그런 문제집을 사서 네, 이런 유형의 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게 도움이 되겠죠. 네, 제가 올해 작년부터 가르쳤던 학생인데 네, 고일이었어요. 고일. 근데 그 학생이 중학교 때 공부를 너무 안 해서 그 피씨방에서 거의 살다시피 하는 애였어요. 학교도 안 가고, 학교 가면은 그냥 가방만 던져놓고 바로 나가서 또 피씨방 가고 막 이런 애였는데, 고일 때 어, 우연히 제가 이제 가르치게 됐는데, 아, 물론 이제 이 학생이 맨날 게임만 하고 그랬지만 기본적으로 좀 공부에 대한 그, 그러니까 영어를 어렸을 때 좀 책을 많이 읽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학생이 처음에 왔을 때 그 모의고사가 한 칠십, 음, 공부 안 했는데 그래도 뭐 영어는 어느 정도는 조금 하고 있었어요. 근데 이제 제가 막 뭐 단어 숙어, 또는 뭐 모의고사를 되게 자주자주 봤었는데 모의고사 보고 또 이제 모의고사 틀린 문제를 고쳐주면서 거기에 대한 단어도 조금씩 정리해주고 암기시키고 또 이제 시험 보고 그걸 반복적으로 하다 보니까 모의고사가 어 이 등급까지 올랐었어요. 이 등급까지. 팔십칠? 뭐 이 정도로 올랐다가 이제 최근에, 가장 최근에 십일월 달 모의고사 봤을 때 고이가 됐겠죠, 지금? 작년이었으니까. 그래서 이제 올해 이제 십일월 달 모의고사 봤는데 이제 구십삼 점이 나왔어요. 그래서 공부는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해서 못했던 거고, 정말 여러분이 정신 차리고 열심히 하면 누구나 다 이렇게 등급을 다 올릴 수 있으니까 진짜 공부를 어, 나는 안 돼. 포기하지 마시고 그냥 그런 생각조차 할 시간도 아까워서 열심히 하면은 오를 수밖에 없는 게 공부예요. 왜냐면 공부는 거짓말 안 하거든요. 그래서 어 선생님 저는 해도 안 돼요. 안 했으니까 안 된 거예요. 그래서 그런 생각, 고민, 걱정하는 시간에 그냥 공부하라고 항상 말해주고 싶어요. 특히 수험생 같은 경우는. 예, 중학교 때랑은 다르죠. 열심히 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. 고일은, 고일은 어때요? 이제 딱 고등학교 일 학년은 중학교에서 이제 고등학교 딱 올라와가지고 한참 어, 나 중학교 때 어느 정도 했어. 이런 애들이 있어요. 근데 고등학교 시험 보면 어때? 아, 중학교 때 선생님 저 맨날 뭐 구십 점 떨어, 구십 점 밑으로 떨어진 적이 없어요. 근데 고등학교 딱 시험 봤는데 육십 점 나오고 있어. 그러면 이제 이런 애들이 어떻게? 나는 영어가 아닌가 봐. <laughs> 고등학교 영어는 아닌가 봐. 그래가지고 이제 처음부터 약간 손을 놓기 시작해. 그러면 이제, 그러면 이제 낭떠러지로 가. 사람들이 좀 조언을 잘 해주셔야 돼요. 아, 당연히 중학교 공부랑 고등학교 공부는 다른 거야. 어, 너 말고 다른 애들도 잘했던 애들도 고등학교 첫 시험 가면 다 그렇게 힘들어 한다더라. 어, 그냥 원래 그런 거니까 더 열심히 해야 될 거야. 더 열심히 하면은 중학교 때처럼 잘할 수 있을 거다라고 이제 격려를 해줘야 돼요. 격려를 막 해줘야 돼요. 그래야지 이제 공부를 해서 다시 제자리를 찾아오죠. 안 그러면은 어, 나는 영어가 아닌가 봐 하고 이때 약간 손을 놓게 됩니다. 그래서 고일 올라가는 학생들한테는 중학교에서 고등학교로 올라가는 이 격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일단 어, 다들 그래. 그치만 하면은 중학교 때처럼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격려를 먼저 선생님들이 해주셔야 돼요. 옆에 학원 선생님이나 선생님, 학교 선생님 분들이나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아직 고일이기 때문에 내가 중학교 때 문법을 열심히 하긴 했지만 이 중학교 내신 문법이랑 고일 내신 문법이 또 달라요. 그래서 이 고등학교식의 문법을 한번 훑고 지나가셔야 돼요. 학교에서도 하겠지만 방학을 이용해서 어, 두꺼운 문법책 말고 어, 얇은 문법책 한 권 정도 학습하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고일이니까 고일 기출문제를 풀면 좋겠죠. 네, 고일 기출문제집을 열심히 풀면서 본인이 어, 어느 부분이 취약한지 조금 파악하는 시작이에요. 고일이니까 시작. 그래서 아, 나는 어, 추론이 취약해. 나는 왜 이렇게 주제 파악을 못하지? 나 왜 이렇게 다른 애들은 주제 잘하는데 왜 나는 주제가 못, 이렇게 부족할까? 이런 것들, 자기가 부족한 부분을 파악하는 것이 필요하고, 뭐 내신은 말할 것도 없죠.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신은 아, 이해를 해야 되지만 암기가 대부분이에요. 그래서 요렇게 네, 세 가지 고일 때 열심히 해주시면 되고, 이제 고이가 됐다. 고일 때 내신 열심히 해서 내신 등급 잘 딴 학생들은 그 방법 그대로 고이 가시면 돼요. 어. 내신 그냥 어쩔 수 없어요. 암기예요. 암기, 암기, 암기 하기 싫지만 어쩔 수 없어요. 암기가 돼야지 이해가 되는 거니까 어느 정도 암기를 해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고이인데 문법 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. 이때는. 이때는 문법 하는 게 아니고, 만약에 선생님 근데 저는 진짜 문법 문제만 나오면 틀려요. 그러면 어떡해? 그러면 이제 기출문제집에 그 문법만 묶어놓은 거 있어요. 그런 문제집을 차라리 푸는 게 나아요. 뭐, 어, 문장의 형식부터 뭐 일치, 화법까지 하는 것보다 그냥 수능에 잘 나오는 유형 모아놓은 문제집을 고이 때 풀면서 아, 문법 문제는 틀리지 말아야겠다. 왜냐하면 문법 문제는 킬러 문제가 아니거든. 어, 근데 여기서 틀리면 또 점수 아까우니까 고이 때 기출문법 유형 같은 거 푸시고, 또 마찬가지로 고이니까 고이 기출문제집을 푸세요. 모의고사. 그러면은 고일이랑 고이랑 또 수준이 다르거든요. Another level이야. 또 이때랑 이때랑 어휘력도 많이 차이 나고. 그래서 기출문제 풀면서 어 단어 나 많이 안다고 생각했는데 또 모르는 게 있네. 그러면 어휘 정리하면서 좀 외우시고.
또 이제 고일 때는 주제 파악이 안 됐는데 고일 때 그걸 했더니 잘 됐어. 그러면 이때 또 뭔가 다른 부분에서 취약한 부분이 나올 겁니다. 그럼 취약 유형에 관한 집중 공략을 해야 되겠죠. 자, 그래서 이제 뭐 잘하는 친구든 못하는 친구는 기본적으로 이 정도는 해주셔야 되고, 만약에 정말 잘한다 그러면 그 영어에 관련된 신문이나 영자 신문이나 글 같은 걸 좀 많이 읽어보는 것도 추천드려요. 이거는 그냥 중상? 네, 두루두루 그냥 모든 학생들이 했으면 하는 바람이고, 그 다음에 마지막 고삼이죠. 자, 고삼은 이제 조금 내신에서 벗어나는 단계죠. 뭐 교과서를 들들 외운다던가, 뭐 그 직접 연계가 됐을 때는 이비에스로 고삼인데 들들들들 외우고 있는 애들이 정말 많았는데, 지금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 고삼 때 어떻게 해야 돼요? 어, 모의고사를 그냥 많이 풀어봐야죠. 모의고사나 또는 뭐 기존에 나와 있는 그 유형별 문제집이 있어요. 본인이 취약한 유형을 찾아서 그 문제를 집중 공략해서 다시는 그 유형은 틀리지 않겠다. 그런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. 고삼 때는 뭐 별거 없어요. 그냥 모의고사 많이 풀어보고, 모의고사 풀었는데 내가 맨날 이십일 번 틀리고 삼십이 번 틀리고 삼십사 번 틀리고 삼십팔 번 틀린다. 맨날 여기서 틀려. 그러면은 이 유형별 집중 공략 문제집을 사서 트레이닝을 많이 하세요. 근데 이 트레이닝을 그냥 무작정 하면 안 되고, 아까도 얘기했지만 번역이 아니에요. 음, 번역이 아니라 글이 요구하는 게 뭔지, 글에 요구하는 사항을 잘 파악해서 연습하시면 다시 그 똑같은 실수를 하지 않는 상태, 그런 레벨로 끌어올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이제 뭐 고삼 올라가는 친구들, 네, 고이 올라가는 친구들 다 자기 등급보다 한 단계, 두 단계 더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. 저렇게 공부를 하면. 선생님이 많이 가르쳐 봤지만 내신은 어쩔 수 없어. 내신은 그냥 어쩔 수 없어요. 외워야 돼요. 선생님이 뭐 전교 일 등 하는 학생들도 봤지만 전교 일 등은 공부 안 할 것 같지? 안 외울 것 같지? 아니야. 더 많이 외워. 그리고 그 학생들은 기본적인 내공이 있기 때문에 더 빨리 외울 뿐이에요. 그래서 어, 나는 이거 열 시간 했는데 쟤는 왜 두 시간밖에 안 했는데 다 하지? 그만큼 여러분들이 보지 않았던 시간 동안에 내공이 쌓인 거예요. 그래서 뭐, 아, 쟤는 머리가 좋아, 쟤는 천재야, 뭐 이런 소리 하지 말고 그냥 본인도 열심히 해보세요. 그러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항상 뭐 남과 비교하지 말고 자기 자신과 싸우는 그런 훌륭한 학생이 되도록 하고, 이렇게 내신 열심히 외우시고 수능 공부는 어휘, 문법은 열심히 뭐 열심히 할 것까지는 없지만 한 번쯤은 훑어야 된다. 그리고 모의고사 풀면서 내가 취약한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에 집중된 문제집을 사서 공부를 하시면 등급이 올라가 있는 자기 자신을 보게 될 거예요. 열심히 하셔야 돼요. 생각 없이 번역하라는 게 아닙니다. 글이 요구하는 요지가 뭔지를 잘 파악하셔야 돼요. 네, 그러면 여러분들 네, 다 성공할 수 있어요. 열심히 공부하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